뒤에 거 이거.
나중에 밤띠 됐다는 소식 들어봐.
맛있겠다. 어?
밤띠 됐다는.
밤띠? 은호 다음이 밤띠인가?
다음엔 범빨띠, 다음에 빨간띠, 다음에 빨검띠, 다음에 품띠, 다음에 검띠.
뭐 이렇게 많아?
나 빨간띠 되면 이제 사나이 유품자야.
뭐 되면?
빨간띠.
빨간 띠? <gasps> 유품자?
아니면 품띠든 빨간띠든 유급자.
지금은 뭐라 그래? 그래도 멋있는데. 이거 단 양파, 그거 뭐지? 양배추야? 엄청 달던?
어, 그 양배추. 먹어봐.
아!
갈 거야. 근데 이 보면 시급 적혀 있는 사람이 있고 월급 적혀 있는 사람이 있고.
형님 밥 먹고 와요. 응, 이거 뭐 되게 되게 달아 이거. 이상하게 달아.
이런 걸 아니 엄마가 겨울 양배추는 다
그래? 설탕.
이 사진도 올린 사람이 막 있어.
설탕.
여기서 보고 내가 그냥 찍고 연락을 해야 되는 거잖아. 그냥. 근데 이게 보니까 돈도 내야 되고 뭐 이렇더라고. 들어가면 도우미에게 연락하기. 이러면은 로그인을 하라고 하면서 하여튼 나오는데 그러니까 그냥 차라리 씨, 나는 좀 배운 교육받은 사람을 하고 싶었던 거거든. 그래서 차라리 먼저 거기를 연락을 해보고 거기서도 그런 게 힘들다 그러면은 어쩔 수 없이 이걸로 들어가야 된대. 그러니까 원래 이런 거는 다 주변 추천으로 한대. 누가 뭐 해봐가지고 그 이모 좋아요 뭐 이렇게. 나
승희 아는 사람 많지 않아?
지 이모가 지 언니가 하던 사람이잖아.
그러니까 그 아줌마 인맥이.
동네가 어딘데 지금 영등포.
아니 인맥이 뭐 거기 동네만 사는 건 아니잖아.
그러니까 그분은 그분 식구네 저기만 오래 해서 그 일 말고 다른 사람을 알거나 이러진 않을 거 아니야.
음. 승인의 가족만 몇 년을 했는데.
그래도 혹시.
한 20년 했겠다. 15년?
저 누가 말했다. 회사 동생 중에 어머니가 약간 간으로 좀 이런 걸로 가서 병원에서 하는 거, 그 일 하시는데 혹시 아는 분 중에 그런 일 하는 사람.
음. 응, 응, 응. 그냥 물어봐봐.
응.
그러니까 그냥 차라리 그런 게 낫다니까. 아는 사람 통해. 근데 나는 물어볼 사람이 없어, 여기는. 이 근처에.
승희한테 너 물어봐.
누구한테? 승희한테 뭐라고?
아줌마, 이모님, 혹시
응. 나 물어볼게. 승희 내가 물어볼 테니까 너 회사 사람한테 물어봐.
오뎅이 물고기야?
응.
아니다, 쟤 물어보면
물고기를 막 가른 거야.
응.
맛있게 드세요.
네, 올라가요.
아, 소리 소리 소리.
무슨 소리? 나 이빨 너무 세게 이렇게 하면은 이빨 다 나가.
빠이빠이, 애기.
소리 잘 가요.
빠이빠이.
그냥 답답하다.
응?
그냥 답답하다.
이렇게 안 구해줄 그게 아닌 것 같은데 나는 내 생각에.
아니, 안 구해지는 게 아니고 이리저리 다 찔러봐야 되는 거잖아, 내가. 근데 내가 월 계속 쓸 게 아니잖아.
응.
그러니까 애매한 거야, 지금 사실. 그래서 일부러 그런 데다가 한 건데, 그런 거는 딱 그렇게 딱 정해져만 있으니까. 그런 사람 굳이 뭐 하러 쓰냐 이거지, 나는. 필요가 없다는 생각이 드는 거지. 와서 청소만 하고. 잠깐. 청소, 설거지? 그거 하는데 3.5시간이 기본이래. 근데 일단은 그것만 해달라고 했는데도 애가 있다니까 지원을 안 한다잖아.
그래?
응. 거긴 뭐 사람이 없어서 그러겠지. 그러니까 그냥 너 파출부 모집에서 막 이렇게 스티커 붙어있고 무슨 인력회사 이런 데 있잖아. 그런 데서 전화하면은 온다는 거지. 근데 그런 데서 오는 분들은 솔직히 나는 물어볼지도 모르고 누가 또 엄마는 말도 못하는데 그냥 자기가 걔 돈만 벌지 자기가 그냥 다 하는 거 아닌가. 그러겠어.
대표한테 탄력 근무는 얘기해본다고. 아니 오늘 월요일날 주간회 때 얘기 못했대.
음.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날 얘기할 거라고.
아, 저 밥 먹으라고.
식사하세요. 유급자님? 유급자님? 파란띠 유급자님? 식사하세요. 응? 너 혹시 그거 줄수 빨았어?
무슨 말인지 알지? 아무나 보고 싶지 않은 거야, 나는. 교육받고 제대로 준비 해주는 데서 하고 싶은 거야.
그러면은 가사 일하고 애가 있으면 안 하고 없으면 하겠다는 거야? 아니면 기간을 더 길게 하면 하겠다는 거야?
거긴 아예 안 한다는 거지.
아니?
거긴 아예 못 구하겠다, 야. 한다 지원을 안 한대. 거긴 됐고. 아니, 나한테 딱 맞는, 거기는 나랑 딱 맞더라고. 뭐 장기간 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좋아서 하려고 그랬더니 사람이 없다는데. 같은 공간에 애가 있는 것만으로도 신경이 쓰인다는데 어떡하겠어.
야, 근데 테라세트 어딨어? 응?
내가 집안에서 할 줄 알았어. 가방에서.
가방에?
너 그거 왜 먹어? 지지하게.
야, 주말에 한강 가서 그거 공터에 가서 테라세트 할까? 그 사람도 없고 공터 그때 드론 날린데 알지?
어? 누가 먹으래 그거?
거기 넓잖아. 거기서 그런 거 하는 거야.
아가야. 아가야, 누가 그거 먹으래.
풀밭에선 잘 안 날릴 텐데.
거기 풀밭 아니잖아. 아스팔트잖아, 땅. 차 막 무선 조정하는 거 봤잖아. 보드 타고 사람들 거기서.
거기 드론도 날릴까? 테라세트 말고?
음.
그럼 더 좋지. 피망 냄새.
그 외장 배터리랑 같이 가져가면 충전하면서 할 수 있어.
응. 배터리 5개밖에 없어?
하나. 다 되면은 빼가지고 충전하고 또 해야 돼.
응.
응, 엄마 이거 줄게. 기다려봐. 내가 속이 시끄러워서 내가 이것도 저것도 못하고 있는 상태지.
물!
신경 쓰이는 게 하나 있어가지고. 필요가 없는데 그냥 스트레스를 못 하거든. 맛있어? 맛있어.
자미도 먹었어?
응? 응, 잠이 잘 먹어. 응? 또 줘?
아까 치킨을 먹었더니
아니, 소주 먹어. 치킨을 간식으로 치킨을 먹어.
간식으로.
다 같이 먹었어?
응.
음. 배가 별로 안 고프시겠어요?
그거는 간식일 뿐.
응? 일로 와, 또 줄게.
입에 잔뜩 큰 게 있는데?
응, 알아. 갑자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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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득 있었는데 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득.
응? 입 엄청 크다 그러면.
딸기 한 개 있는데.
딸기도 한 번에 넣는다고? 저 되게 큰데? 엄청난데?
퇴근하는데 소방차 5대인가 6대가
응.
요란한 사이렌 소리로 막 오는 거야.
왜?
소방차랑 응급차가 구급차. 그래서 근데 우리 건물 앞에 딱 서. 그러더니 그 소화기랑 다 맨 소방관 아저씨들이 내려서 옆 건물 막 가는 거야.
왜?
불났다고 신고 들어왔어. 근데 그냥 건물을 봤을 때는 연기도 없고 막 큰 불은 아닌 것 같아. 영우 형 생각났어, 그냥.
응?
영우 형 생각났어.
봐서?
응. 소방대원 보니까
난 언제 이런 거 본 적 있어.
뭐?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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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다니기 있잖아.
응.
거기 울타리 들어박혀 있는 거 봤어.
울타리에 차가 박혀 있어?
어.
박은 거야?
박살나 버렸어.
엄청 무서웠겠다.
하나도 안 무서운데? 무시했는데.
<clears throat> 아, 그래? <laughs> 무시했어? 그런 거 보면은 아빠는 무슨 생각하는지 알아?
아니? 뭐야?
아, 운전할 때는 한눈 팔지 말아야겠다. 그러니까 아빠 운전할 때 아빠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러면 안 돼.
응?
그러니까 막 아빠 이거 포켓몬 봐봐 봐봐 빨리 막 이렇게 보면 안 돼. 아빠 운전만 해야 돼 진짜.
이걸 팔아야 우리 저녁 반찬을 살 텐데.
승희한테 하는 거야?
응.
밥 먹고 해.
이모님 구하기는 하늘의 별 따기래, 승희가.
아, 그 정도야?
응.
너무 쉽게 생각했네.
음.
아, 더 먹어야겠다.
응? 또 줘? 알았어. 아, 뭐 그냥 구인구직에 직접 보고 내가 연락을 해야 될 거야.
그래?
응, 그냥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는 거는 진짜 구하기 힘들다고. 왜? 뭐? 어떤 거? 이거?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이게? 엄마 다리 위로 올라오려고?
그럼 구직난이 가사 일 하는 사람들만 올리는 데가 있나?
있다니까? 내가 그거 보니까 무슨 가입하라고 되어 있고, 정보 보려면 연락하려고 하면 뭐 무슨 뭐 돈 내라고 되어 있고 막 이런 거지.
어, 그래?
그래서
아? 왔어?
응, 그러면 차라리 나 전화만 받는 거야.
응, 자, 이거 먹어. <clears throat> 이걸 찍어줄게.
응,
엄마는 좀 낯서 많이?
응. 근데 아주 기침이 심해. 한 번 하면은 막 다 올라와. 많이 잦아들었는데 한 번 하면 너무 심하게 하니까 어디 찬바람이나 먼지 막 이런 거에 되게 잘.
그러니까 알러지성도 안 나 보다.
어, 맞아. 알러지 비염기가 있으셔서 더 심한 거라고.
응? 자, 응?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음, 음. 아이, 응? 응?
음, 음,
내가 어제 반영한 게 있는데
음. 어? 뭐가? 이게 맛있어?
그거 신청만 하려면은 끊긴데 안 된대. 근데 거기 팀장이 원격으로 보면은 아무것도 안 했는데 잘 돼. 원격만 보면. <laughs> 그래가지고
왜 이렇게 말이 많아?
하도 연락이 오니까 다시 원복해달래.
음, 음.
그래서 원복했지 오늘.
뭐.
원인 불명이야.
엄마? 엄마? 응, 엄마 왜? 엄마 맘마 먹어? 응. 응, 응, 응,
마마?
맘시터? 알았어. 맘시터 깔아봐야겠다, 또. 응, 알았어, 줄게. 급해, 지금 이거 빨리 내놓으래. 이 한 달 유료 결제 해가지고 면접 보고 구해.
응. 한 달 유료 결제를 하는 건 뭔데?
그 어플에 사람 구인 연락하고 막 이런 걸 하려면 그 사이트에 돈을 내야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아, 이용료가 그렇게 내야 돼 또?
그래. 그 이용료가 있다고.
충전 끝나면 연락도 안 되고?
뭐가.
충전 끝나면 연락 안 되고 못 보고 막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정확한 정보를 못 보겠지, 그 얘기는.
아,
거의 뭐 1회 사용권 막 이런 것도 있고.
아, 돈 잘 버네.
딱 그것만 하는 거야. 그 사람에 대해서는 책임지지 않아.
그치.
그냥 자기는 중개만 해주는 거야. 그냥 니들끼리 만나서 잘해보라 이거지.
위험해.
왜? 아가 그렇게.